민수기 삼 장 십사 절 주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과 그들의 족속들대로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의 남자를 다 계수하라 하시니라. 모세가 주의 말씀에 따라 명령을 받은 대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이러하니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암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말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에 따른 레위인들의 족속들이라. 게르손에게서 립니인들의 족속과 시므인들의 족속이 났으니 이들이 게르손인들의 족속들이라. 그들 가운데서 일 개월 이상 된 모든 남자 수에 따라 계수받은 자들 곧 그들 가운데서 계수받은 자들은 칠천오백 명이더라. 게르손인들의 족속들은 성막 뒤 서편에 진을 칠 것이요 게르손인들의 조상들 가문의 우두머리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될 것이며 회중의 성 아멘.